보리소프요? 이름이에요, 사람 이름. 뭐야, 여긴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? 어머. 여기 뒤편으로 이어지는구나. 오, 여기 들어가서 제압할 수도 있었네. 시가를 줄 필요 없이. 네, 블라크 옵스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뭐 하는 거지? 아, 키 뭔가 할당시키는 작업하는 거구나. 아, 뭔가 단서 같은 게 없네. 나 여기서 꼭 먹어야 되는데, 단서 하나. 메이슨으로 할 때 단서 먹는 건가? 하긴 얘로 단서 먹어봤자. 아, 이렇게 하면은 키를 재프로그램 해가지고 상관없고. 재소자를 설득해볼까요? 아, 고민되네. 일단 다른 데도 가보자. 여기다 여기 가봤고. 재밌네. 아니요. 여긴 뭐 올라가는 데고 내려가는 데고. 카메라실, 탕비실, 화장실. 탕비실은 뭐가 있을까?
커피 머신에서 설탕을 눌렀는데
여기서 독살할 수 있는 그런 건가?
가짜 싸구려 화학물질이 튀어나왔다고. 말도 안 되는.
뭐 할 수 있는 게 없네, 지금 당장은.
이건 내일 정리할 거야.
화장실. 와, 진짜 키가 엄청 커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정도 높이면은? 와, 이거 뭐 다 뚜껑이 열려있어.
작전실?
차르코프다.
저긴데. 대화할 수 있네?
뭘 도와드릴까요, 벨리코프 동지? 장군님은 오늘 수감자 한 명 신문하시는 것 외에는 일정이 없습니다. 만나시려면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차르코프를 죽일 수 있어. 크라브첸코의 방에 독극물이 있을 거야.
독극물이 있을 거라고? 크라보첸코 방이 어딘데? 아, 여기구나. 저기는 어떻게 가? 쭉 가서 여기 길이 있는 건가? 여기는 우편실인가?
뭔가 좋은 소식이라도 있나 봅니다.
관리실. 뭐 없네?
이분 국적이 영국, 호주, 미국 중 아닐까?
예.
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봐.
여기서 이게 돼 있는데 뭔가 위층으로 올라가서 가는 건가? 아닌데? 저기는 어떻게 가는 거지? 밑으로 내려가는 건가? 어허. 아니, 마지막 게 이렇게 안 돼. Oh my god. 나는 스파이다. 나는 스파이다.
스파이더맨이요? 좋아. 시신 5구를 숨기십시오. 챌린지였어? 여기는 어디로 이어지는 곳이야? 아, 복도로? 일로 가면 서버실 나올 것 같은데? 오케이, 맞네요. Oh my god. 일로 오나? 담배 피고 있네. 다 없는 것 같죠?
내가 비인가 통신한 걸 추적하고 있군.
오, 컴퓨터 사용?
차르코프 짓이라고 꾸밀 수 있겠어.
오, 이걸로 하면 누명을 씌울 수 있네. 아, 뭐야. 이것도 암호야? 이게 뭐야? 어, 뭐야. 찍었는데 뭐가 됐어. 저게 없는 걸 해야 되나, 그냥? 어, 됐다. 아, 내가 받은 거를 차르코프한테 보내는 거구나. 그건 뭐야? 아, 가짜 증거. 아까 내가 여기로 들어간 거고. 여기가 클랍첸코 뭐 사무실이라 했나? 맞네.
사무실 안에 비밀번호 힌트가 있을 거야.
뭐야, 내가 조사 중이네? 비밀번호가 있다고? Oh my god. 잠깐만요. 여기서 아까 뭔가 처음에 떴었지? 잠깐만. 황, 레늄, 네오디늄? S R E N D S R E N D S R E N D S R E N D. S가 어딨니? S가 16. 그 다음에 RE 75 16, 75, ND가 어딨어? 16, 75, 16. 됐다. 16, 75, 60. 아, 이게 독이군요. 와, 별 방법으로 다 지금 할 수 있는 거 다 한 것 같은데? 이제 재소자도 <laughs> 설득할 수 있고, 독으로도 죽일 수도 있고. 아, 어떻게 죽이지? 할 수 있는 거 다 했거든요? 누명을 씌울 수도 있어요. 감옥 쪽엔 뭐가 있을까? 406호실로 가주세요. 오.
뭘 도와드릴까요?
아, 이렇게 하면은 벙커키를 이제 해서 마지막에 열어주는 거구나. 아, 취조실이 여기네.
이바노프는 적과 내통하고 있었습니다. 곧 다른 곳으로 보내질 겁니다. 동지, <clears throat> 안에 반동분자인 이바노프가 있습니다. 차르코프 장군께서 만나보고 싶어 하십니다.
아, 어떻게 할까요? 아, 이거 뭘로 잡지? 차르코프 독살, 누명, 재소자. 사실 제일 재미없는 건 keycard 이거거든요. 누명 씌우는 것도 좋은데 재소자가 차르코프를 죽이게 하는 게 제일 재밌겠지?
예, 동지. 방은 문제 없습니다만 그렇게 하시죠.
혹시 따로 저장할 수 있나? 아, 그런 건 안 되네.
나한텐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할 거다. 너희한텐 안 놀아나. 어디 하려면 해보라고. 뭐? 내 가족이랑 이게 무슨 상관이야? 그래, 뭐든지 다 할게. 말만 하라고. 죽이라고? 아, 해볼게. 하지만 약속해. 내 가족은 봐준다고.
그게 내 알바야? <laughs> 난 어떻게 못해. 나도 첩자야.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? 내가 수갑을 풀어줘야 되는구나. 미안. 수갑도 안 풀어주고.
벨컵, 방금 아주 흥미로운 걸 들었는데 끝나고 얘기하지. 동지, 우리 친구는 어떤가?
왔다.
글쎄요, 좀처럼 입을 열지 않습니다.
어디 두고 보지. 이바노프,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 건가? 지옥이라, 난 안 갈 것 같은데. 혹시 자네
오!
알린다. 구금실에서 상황이 발생했다.
저런. 키 좀 가져갈 수 없니?
예.
큰일 났구만.
좋아, 이제 지하로 가서 애들로와 접선한다.
뭘 도와드릴까요?
알겠습니다.
그러고 보니 크라브젠코한테도 이야기해야겠다. 이야기가 안 되네. 제가 바깥 사람하고 내통했어요.
보안 검색을 통과하려면 제복이 필요해. 둘을 터널로 유인해야겠군. 벨리코프다. 보일러실로 경비를 보내. 지금 당장!
진짜 올지 걱정했어.
나한테 뭐 선택권이 있나?
오, 이제 벨로 왔구나.
이 keycard로 벙커 엘리베이터에 탈 수 있어.
오, 자연스럽게 폰이
제복은 어떻게 됐어?
쉿, 지금 오는 것 같아.
이동했네.
좋아, 내가 먼저 가서 주의를 끌지. 나머지는 알아서 해.
빨리 숨어. 거기 저기 제복에 피 묻으면 다 허사니까.
어이, 어이, 이쪽에 왜 안전문이 열려있지? 이따위 정신 상태로 지금 대체 뭘 하자는 거야? 지금 보안이 강화돼서 다들 난리인데 똑바로 안 해?
내가 역해여서
자, 이제 가볼게. 필요한 건 다 구해줬어.
여자가 온 건가?
혹시 누가 막으면 소벌대장한테 가는 중이라고 말하면 돼.
갈아입어.
장 변경.
여기 가방에 무기랑 키카드가 있어.
어머, 깜짝이야.
이쪽에.
어머. 속옷 차림이잖아요.
우리끼리 해결해야 돼.
내 옷을 다시 입혀주진 않는구나. 가슴 확대 수술이요? 훈장 달 곳이 모자라서? 아니, 누가 보면 밀회를 나누고 돌아가는 길인 줄 알겠네.
동지, 좀 지나가도 될까?
알겠습니다.
금속 탐지기는 안 돼. 돌아서 간다.
당신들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지? 지나가려면 검문소를 통과하시오. 검문에 예외는 있을 수 없소. 둘 다 이쪽으로 오시오.
아, 망했네.
동지, 검문을 위해 가방을 여기에 좀 올려주시겠소?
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. 급하니까 비켜.
너무 섭섭하게 생각할 거 없네, 동지. 들어오는 사람은 모두 수색하라는 명령이니까.
동지, 차카예프가 찾고 있네.
오,
여긴 내가 맡지.
알겠습니다, 동지.
이걸 이렇게?
왜 이렇게 늦었나, 벨리코프?
왔으면 됐지 뭐.
가자.
다 수색하고 있네.
내려가지.
여기서 자카예프가?
못 보던 얼굴이군. 둘 다 얼마나 됐나?
지금 뭐 하는 거야?
엘리베이터에서 자기소개하는 게 제일 싫다니까. 챙겨. 우리를 반겨주진 않을 거다. 내 지시 기다려.
<laughs> 그리고 크라브첸코가 심지어 당장 무기 버려.
잘. 다시 이쪽이다.
샷건이구나. 아, 너 이거 무슨 거냐? 왜 이렇게 안 죽어?
이동한다.
Следите за флангом!
간다.
아, 뭐야. 아, 내 바로 옆에 있었어? 허허.
Выдвигаюсь! У нас тут контакт!
뭐 자료 같은 거 없나? 저 조사 좀 하면서 갈게요. 아니, 뭐 없네?
거의 다 왔어. 적 발견!
Проверяю!
Огонь на подавление!
만일을 위해서 퇴로를 확보해둔다. 환기구에 가스통 설치해.
아.